시득경 경산노여 입치천이 말아. 예? 여기에서 비로소 경산, 경산노인이라 한 것은 설암스님의 신임입니다. 경산 무준선사요. 그때서 비로소 자기 신임의 입치를 알겠더라. 자기 신임을 보겠더라 그 말이요. 그런데 호요 삼십 병이란 말이지 참 함산스님도 미움 좋겠더라 이 말입니다. 여기 이제, 이제 참말로 이제, 아, 몽중유래 돼가 있고 말이지, 예, 대무심지에서 이제 다시 살아난 걸 갖다가 이제 말하는 것이에요. 이 밑에 요건 또 이제, 중, 고봉스님 얘기인데 이 설암스님 제자요. 이 선녀와 요시 저기 배우고 앉아서 그 나옵니다. 설애미 문화, 설애의 묻기를 일감 호시작득주마, 아, 일감 호할 때 아주 분주할 때 말입니다. 분주할 때 여야하느냐, 아, 이 말인데 이것은 어찌 되냐면은 고봉스님, 설암, 설암스님 밑에 있으면서 말이지 공부를 갖다가 아주 열심히 잘했어요. 잘해가 있고 깨쳤는데 말이요. 자기가 막 깨치비다 이렇게 하거든. 깨쳤는데 그 깨쳤는데 어떻게 만들면 그, 그, 저기 법아 말이지. 깨쳤다는 그게 셈이 많던지 말이지. 셈이 많던지 그 설암스님도 무인 소리에 귀에 안 들어가게 대비서 그 네가 그거 아니다 이렇게 해도 말이지. 그걸 안 듣게 되어 있단 말이야. 그 이제 병이 그게 무슨 기야? 가다 공부 뭐 알았단 그런 생각에는 그 병 참 꼰치기 어렵다고 말이야. 그 이제 한 오 년 동안 하다 가만히 더 비어. 어? 무슨 소리 몰랐지 뭐 대답하고 말이지. 아, 이렇게 해도 뭐 고잘 듣더라고 말이지. 뭐 내가 봐라. 저는 영감지 지가 잘못하는 놓고 날라가라 한대. 막 이런 식으로 나와비거든. 그냥 할 수 없는 게야. 그런데 가만히 더 비거든. 한 오 년 지냈어요. 한 오 년 일이 또 지냈는데 말이야. 지냈는데 어디 이제 가다가 실적 한 물어보는 기라. 어떻게 묻냐 하면은 일간 호시작득주마. 예, 일간에 말이지. 우리가 분주하기 될 때 이때도 만들면 이때 이래 하느냐 이렇게 작득주. 아, 그게 문제 있는가 뭐 내가 뭐 내가 경기가 뭐 그런 긴 줄 알아. 어? 참 이래 합니다 이것이요. 소몽기에 <laughs> 작득주마. 그럼 네가 잘 때 꿈비에 몽비에도 말이야 이래 하느냐. 답은 작득입니다. 하, 몽비에 이래 하고 말이요. 그럴 때문에 내가 어떤 참말로 말이지 호탕탕하게 내가 알았다 하는 기지 말이지. 몽주는 작두한 이거야 뭐 알았다 갈까봐 막 이런 식이라. 우문 그런 말이야. 정수택시엔 주제하죠. 잠 꽉 들어서는 어떠냐 말이야. 아 근데 가만 생각하면 잠 꽉 들어서는 안 되거든. 양심 못 세인다가 말이야. 그래서 어차피 우리 가신이요 무언가 되거든. 무언가 되거든. 그 무슨 말로 가있고 대화를 할 수도 없고 대답할 수도 없고 말이야. 우리 가신 어디 이치가 이렇다고 하려고 할 수도 없고 말이야. 그만 쾅 맥혔단 말이야. 실제로 안 되니까 잠 꽉 들어서 결국 무엇이냐면은 이 고봉스님이 깨있다는 것이 말이야. 몽중일연 됐지만은 정수책에는 안 됐더라 이 말이다. 이건 앞에 이제 이 설암스님하고 같습니다. 설암스님. 그러니까 이제 이 설암스님 하시는 말씀이 말이지. 네가 이것이 공부 아니게는 말이지. 여기서는 그대로 있지만 그대로 있으면 안 돼. 영원토록 깨지 못하는 게 말이지. 이거 다시 이제 공부를 해라. 그 공부를 갖다 열심히 했습니다. 화두를 했다가 말이야. 화두를 그 자세한 거 말 필요 없는 거 화두를 했는데 그 그래 한 오 년 지낸 뒤라, 응? 오 년 지낸 뒤에 이제 자기가 먼저 확실히 말이야. 막연 타파이단 깨쳤습니다. 막연 타파이단 하니 자차로 안방정국하고 말이지. 안방정국이 대비서 그래 일 년 무위거든. 실제로 말하면 참을 일 년 무위 참다운 이제 무심지더라고 말이야. 천하태평하더란 말이야. 천하태평에서 그때에서 비로소 이제 무상이 대비서 전랑이 무위한 말이지. 아무것도 할 것이 없는 무상이 대비더라. 참을 도를 징했더라 이 말인데, 그게 이제 이 고금으로 통해서 말이지. 고금을 통해서 설사 몽중일에 대해 이래 했더라 해도 말이지. 이것은 실제 공부가 아니다 그 말이야. 그것은 뭘 가지고 보느냐 하면은 말이지. 잠 꽉 들어서는 안 되거든. 잠 꽉 들어서 안 되면은 시가 뭐 깨치기를 갖다가 서가 닮아 이상하다 크게 깨치고 말이야. 아는 것이 서가 닮아 이상같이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 해도 들더라 해도 잠 꽉 들어 안 되면 그건 공부 아닌 줄 알아야 돼. 이거 내만 아니다 그 말이야. 나 그런 사람 여럿이 봤어. 여기 이 방 가운데도 그런 사람이 있을라니 모릅니다. 하, 그건 뭐 내가 뭐 실제 뭐 자신이 다 있다 이라. 아, 이런데 잠 꽉 들어 안 되나 안 되나 이거는 그만 실제 안 된다 이거든. 그럼 묵잖아. 그건 뭐 조짜비 게 가짜비 소용없는 기란 말이야. 염신계는 실제로 만들면 이제 고인의 법을 바로 깨친 건 절대 아니 맞지 말이지. 노력해서 공부해야 되는 이야기라. 아, 그거에 대해서 또 할 말이 있는가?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발심을 해갖고 공부한 사람이 들어, 들어 있습니다. 있으니까는 말이지. 우리가 어떻게 했든지 이, 이런 걸 갖다 구감을 삼고 이걸 모범을 삼고 말이야. 어? 실제로 내가 뭐 공부를 한데 뭐 지푸고 나쁘고 할 것도 않고 말이지. 알고 없고 참 그 몽중에 되느냐 안 되느냐, 잠 들어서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걸 갖다 참말로 음, 근본으로 삼아야 돼요. 근데 번의 망상에 왔다 갔다 한 이게 있으면 그거는 말할 필요도 없는 기고. 요 나옹심 공부 십절맥인데 요 중국서 이제 다 이렇게 다 말씀하는 기고 중국심네. 우리는 그럼 예, 이 저게 저 이쪽으로 와서 해동 와서는 어떤 이야기라. 나옹심 공부 십절맥이라는 게 있습니다. 나옹집에 보면 있는데 제육에 제여섯 가 여섯 계단을 뭐라 하냐면은 공부가 기도 동정무관하고 동정이 똑같단 말이야. 동, 동과 정계만 생각 없이 이래 하다가 말이야. 오매하이래 오매 이래 하다가 말이야. 촉불상 탕불시여 그 만듦 공부 그 경계가 말이야. 예? 그걸 갖다 어떤 이만 허접빌라 헛부술 허접빌 수도 없고 이걸 갖다 내빌라 내빌 수 없단 말이야. 이 공부를 부술래 부술 수도 없고 벌레 벌 수 없다 이 말이야. 이건 자기도 어떻게 치부득 사부득이야. 여 구자 견 여류장 상사야. 아까 내 그 말이야. 음, 요지 요지 우지 부득하며 요사우소대 이 취할래 취할 수도 없고 벌레 벌 수도 없다 이 말입니다. 이 말인데 이것은 이제 공부하는 데 있어 말이야. 오매일이라는 것이 제 공부 육절목에 채핀단 말이야. 거기에서 실제만 안 되면 사절목이 있어. 그래 보면 이거 뭐 오매일이라 한 이것이 뭐 아무것도 아니거든. 아무것도 아니다 그 말이야. 음, 그리 생각을 해야 되지. 오매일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데 말이지. 하물며 오매일 안 된 그건 더 말할 게 있나 이거라. 그 밑에는 또 태고스님 말씀입니다.